스카이를 목표로 특목 자사고에 보내는 스마트맘들의 5가지 비밀 노하우, 특목 자사고 입시 준비 과정에서 핵심 역량을 키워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인사드립니다. 최근 6년간 983명의 특목 자사고 합격생을 배출한 특목고 입시 전문가 한수희 소장입니다. 현 정부의 입시 정책에도 불구하고 특목 자사고를 준비하고 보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최근 서울대 연고대 스카이를 포함한 서울 상위권 10위권 대학이 학생부 위주의 전형을 포기하지 않는 한 저는 yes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특목자사고 준비 과정에서 얻어지는 핵심 역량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진로를 설정하고 필요한 역량을 찾고 그리고 그들의 역량을 학교 생활기록부 통해서 입증하고 평가자 시각에서 자기소개서를 쓰고 면접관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우리 아이들이 설령 특목자사고에 합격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스카이에 합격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이번 강연에 참여하시는 분들에 한하여 2019 특목자사고 핵심 전략이라는 교육정보 자료집을 제공합니다. 또한 특목자사고 유형별 핵심 추천 독서 리스트도 함께 제공합니다. 많은 학부모님들 강연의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